안녕하세요, 실로바이오닉입니다. 이번 영상은 기성품 PVC 의족을 사용하시다가 반복적인 파손과 불편함으로 인해 실로바이오닉을 찾아주신 고객님의 사례입니다. 고객님께서는 보행 시 안정감도 떨어지며 특히 반대쪽 무릎과 발 상태도 나빠져 양쪽 모두 불편한 상황이었는데 그저 고통을 참고 사용해 오셨다고 합니다. 그러던 중 저희 실로바이오닉의 제품에 대한 소문을 듣게 돼서 저희 클리닉에 찾아와 주셨습니다. 외형까지 정밀하게 맞추는 완전 맞춤형 의족은 가격이 부담되신다고 하셔서 저희는 고객님의 상태와 사용 환경을 고려해 내구성을 높이면서도 비용 부담을 줄일 수 있는 기능형 제작 방식으로 제작해드렸습니다. 파이널 피팅을 마친 고객님께서는 완제품 의족을 착용하시고 걸어보시고는 크게 만족하시며 이제는 찢어지지 않을 것 같네요 라고 기뻐하셨습니다. 실로바이오닉은 언제나 고객님의 삶과 조건에 맞춘 최적의 솔루션을 고민합니다. 작은 불편함 하나까지 놓치지 않고 고객님에게 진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끊임없이 고민하며 더 나은 일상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실로바이오닉이 함께하겠습니다.